열의 전도 실험 안전 수칙. 알고 있나요?
전도,
열의 이동은 우리의 생활과 지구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일어납니다. 열은 전도, 대류, 복사라는 세 가지 형태로 이동하는데 고체에서의 열의 이동은 전도의 형태로 이동합니다. 고체에서의 열 전도는 물질에 따라 다르며 항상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이루어집니다. 열 변색 스티커는 열이 변하면 색이 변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 열이 전도되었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수칙,
초에 불을 붙일 때에는 양초의 심지 부분에 토치나 성냥 불을 가까이 가져가 불을 붙입니다. 이때 손으로 초를 잡지 않고 삼발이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불을 붙입니다. 구리판은 열의 전도가 매우 빠르고 열이 전도되면 판이 매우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장갑을 낍니다. 알코올 램프로 가열 시 지나치게 뜨거워져서 구리판의 변형이 올 수 있으므로 촛불로 실험하며 삼발이를 쓰러뜨리지 않습니다. 주변의 탈물질을 제거합니다. 책이나 쉽게 탈 수 있는 종이나 천으로 된 필통 등은 실험할 때 책상 서랍에 넣습니다.
응급처치.
만약 뜨거운 구리판을 만져 화상을 입었다면 반드시 열을 식혀야 합니다. 차가운 물에 이십 분 이상 쿨링을 하며 이때 지나치게 수압을 세지 않게 하고 차가운 아이스팩은 오히려 회복을 더디게 하거나 동상의 위험이 있어 활용하지 않습니다.
삼발이를 쓰러뜨리지 않아요. 손을 불로 가까이 가져가지 않아요. 주변에 탈만한 물질은 제거합니다. 손에 화상을 입으면 흐르는 물에 이십 분 이상 열을 식힙니다.
열의 전도 실험 안전 수칙. 작은 주의를 기울이면 즐겁고 재미있게 실험할 수 있습니다.